안녕하세요. 코리아 루터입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음, 날씨가 점점 좋아지고 있죠, 여러분. 어, 지금 블러드 코인이 구 점 영 점 구가 나왔죠. 영 점 구. 지금 마이닝이 새로 버전으로 나와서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 것도 뭐 보면은 원활하게 잘 돌아가는 것 같고요. 음, 일부 가중치가 좀 조정이 됐어요, 여러분. 알고 계신 분들 많을 텐데 가중치가 점점, 어, 피, 지금 현실적으로 조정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 거래소가, 어, 폐지돼서 참 불안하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음, 계속 개발하는 코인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저는 이제, 어, 지금까지 다른 코인들도 해봤어요. 어? 해봤고 상장 폐지가 당한 코인들에 대한 경험도 좀 있습니다. 그 코인들 솔직히, 음, 자체적인 개발이 없고 힘이 없는 코인들은 사라집니다. 하지만 그 자체적인 개발이 있고 힘이 있고 그런 코인들은 좀 지켜보셔도 돼요. 아무것도 안 하는 코인들이 항상 문제고요. 어, 그 코인, 아무것도 안 하는 코인들은 진짜 심각하게 고려하셔야 됩니다. 어? 개발도 안 하고, 뭐 다른 데 상장도 안 하고, 오픈도 안 하고, 어? 개발진들이 아무것도 안 하는 코인들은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어? 그러나 블러드 코인은 하고 있다는 거, 어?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어, 그런 코인들을 봤을 때 나중에 다시 재상장을 합니다. 음? 어? 재상장을 해요. 그 수급관계 문제는 물론 해결돼야 할 문제인데, 이제 그거는 이제 개발진들이 머리를 써야겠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홍보를 꼭 해야 되겠고, 그리고 무엇보다 후진국보다는 선진국에 오픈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후진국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요. 지금 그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해 보려고 정성일 대표나, 어, 이성훈 대표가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어, 결과는 어차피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장기간 보시는 분들은 어차피 가중치가 있으니까 큰 걱정 없이 돌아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좀, 어, 코인 시장에 부는 거에 대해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경제 이야기를 같이 야공간에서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어, 경제가 지금 많이 힘들죠. 지금 침체기고. 그랬을 때 코인들이 활황장이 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초기이고 우리나라도 많이 힘들죠, 경제적으로. 그러나 이게 초기라는 거, 그 얘기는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코인 시장은. 그리고 지금 아이엠에프 쪽에서, 음, 제가 알기로는 아이엠에프 쪽에서 코인을 지금 상장은 안 했지만 지금 시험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런 코인은 아니고요. 뭐 비트코인이나 이런 코인은 아니고, 어, 기본적인 코인들, 비트코인이나 이런 것들을 시험을 안 한 건 아니에요. 얘네들 비공식적으로 한번 해봤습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은 잘 모르죠. 어, 그리고 지금 하, 하고 있는 코인은 지들이 발행해서 지들 안에서만 지금 하고 있어요. 시험 가동을 하고 있어요. 왜 그걸 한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세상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래는 코인 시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종이화폐의 시장은 점점 점점 쇠약할 수밖에 없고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지금 은행이나 금융권에 직원들이 별로 없어요. 옛날에는 막 창구가 막 엄청 컸고 엄청 사람들이 많았죠. 대기자도 엄청 많았고 직원들도 엄청 많았어요. 하지만 점점 점점점 간소화되어 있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인터넷 뱅킹이나 이런 걸 통해서 다들 크게 뭐 창구 갈 일이 없습니다. 응? 창구 갈 일이 예전보다는 많이 줄었다는 얘기죠. 근데 그게 코인 시장이 들어오면서 더 빨리 변하고 있어요. 어? 종이화폐의 쇠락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어? 이거는 시대적 흐름이고요. 누가 막는다고 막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미국이나 이런 선진국들이 부정도 긍정도 아닌 그런 포지션을 취하고 있죠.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코인 시장이 좋은 점이 있습니다. 뭐가 좋죠? 수수료가 낮습니다. 그리고 즉각적인 송금이 가능해요. 해외에 송금하려면 이, 삼 일 걸리는, 응? 뭐 최대한 뭐 길면 뭐 일주일 넘게 들어가는 이런 것들이 없다는 거죠. 코인 시장으로 하면. 어? 길어야 뭐 십 분 내지 이십 분이면 그냥 다 넘어갑니다. 코인으로. 어? 그리고 수수료도 얼마 안 되고요. 솔직히. 은행처럼 폭리를 취하지 않습니다. 어? 똑같은, 어떻게 보면 은행이 더, 더 빨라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게 안 돼요. 근데 코인 시장은 그게 된다는 거고요.
어, 이쪽으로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계 엘리트들이 그냥 바보들은 아닙니다. 어? 사 차 산업이 온다는 것도 알고 있고, 언젠가는 인간이, 인간이 일을 안 하는 시기가 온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 단기간 얘기는 아닙니다. 단기간 얘기는. 어? 일단은 단기간 얘기는 아니고요. 어, 왜 그러냐면 시설 투자나 뭐 이런 거 하고, 그리고 발전, 그거에 맞춰서 에이아이가 발전이 많이 돼야 되니까요. 그 기초적, 기초적인 게 파이브지가, 어, 돼야 된, 돼야 그게 원활하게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직은 원활한 편은 아니죠. 어쨌든 간에 다시 블러드 코인으로 넘어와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음, 지금은 지켜봐야 될 때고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어, 투기가 아닌 투자를 하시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투자를 하십시오. 지금은, 어, 여유 있는 분들만, 분들만 들어가셔야 됩니다. 어, 지, 그리고 제가 블러드 밴드를 운영하는데, 제가 밴드에서도 제가 종종 말씀을 드려요. 그분들한테 경제 얘기도 좀 하고 이런 얘기 저런 얘기 좀 말씀드리는데, 어, 어쨌든 블러드 코인은 잘 될 거고요. 지금 포지션으로는. 어? 그리고 단기간 보셔도 구월까지는 좀 보시고 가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장기간 보시는 분들은 그냥 가시면 돼요. 계속. 어? 그리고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 나오거나, 어, 지금 투디죠 저희가. 근데 쓰리디로 가거나 좀 더 개발진들이 진척하는 모습을 보였을 때 그때 좀 코인을 좀 사시기를 권해드려 드려요. 음? 거의 맞춰서 가시라는 거죠. 단기간 몰빵해서 막 사시지 마시고 자기 포지션에 맞게끔 조금씩 조금씩 사시고 길게 보시라는 거죠. 음. 어, 블러드 코인은 잘 될 거예요. 지금 포지션은 상당히 좋은 편이고요. 여러 가지 말이 많습니다만 그분들 말에 휩쓸리지 마세요. 음. 코인 시장에서 뭐 별의별 소리가 다 돕니다. 어? 어? 뭐 잘 나가는 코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별의별 소리가 다 돌아요. 뭐, 어? 비트코인이 삼백칠십만 원 갔을 때는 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들, 어? 코인 갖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뭐 구백오십만 원 가죠. 응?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봄바람 살살 불고 잠시 잠시 바람이 멈췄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뭔다, 뭐가 온다고 했죠? 강한 바람이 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강한 바람이 오면은 중형주 코인들이 갑니다. 응? 강한 바람이 오면은. 그리고 나서 소형주도 따라가고요. 소형주 코인. 그리고 나서 다시 태풍이 옵니다. 쉬었다가. 응? 태풍이 올 때는 다시 또 대장이 먼저 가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경기 침체 초기입니다. 여러분 절대 빚지 마시면 안 되고요. 음, 이제 경제 이야기를 좀 말씀드릴까요? 블러드 코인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그리고 잘 모르시고 답답하신 분들은 본인이 좀 공부를 하세요. 네? 각자 뭐 투자나 뭐 개인적인 본인이 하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본인 판단을 잘 서야지 남들 얘기하는 것보다 안 흔들리니까요. 이제 경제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음, 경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음, 지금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어, 이란이, 이란하고 지금 미국하고의 문제도 있고요. 뭐 미국과 중국의 어, 경제무역 전쟁이 쉽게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지금 확실하게 미국이 어, 짓누르려고 하게, 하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아시나 모르시나 모르겠지만 전 세계의 패권 운동은 열여섯 번이 있었습니다. 패권 운동이라고 하면은 세계 일 위를 놓고 싸우는 걸 말하죠. 음, 경제 일 위를 뺏기 위해서 서로 싸웠던 전쟁들 말합니다. 어, 맞붙어서 싸운 전쟁도 있고요. 그리고 무역으로 어, 한 나라를 분열시키는 그런 전쟁도 있었습니다. 음, 그 예로 소련이 있죠. 소련은 전쟁을 하지 않았습니다. 미국과. 뭐로 했죠? 무역전쟁을 했죠. 직접 전쟁이 아니라 무역전쟁을 통해서 소, 소비에트 공화국이 무너졌죠. 음, 다 갈갈이 찢어졌죠. 어, 미국이 어, 그렇게 만든 겁니다. 사실. 음. 지금까지 열여섯 번의, 열여섯 번의 어, 패권 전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까지요. 전 세계를 통틀어서 작은 것 말고 큰 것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열여섯 번의 무역전쟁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열두 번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막, 막 싸운 거죠. 영국도 싸웠고 독일하고 뭐 이런 식으로 싸운 게 열두 번이에요. 스페인부터 시작해서 스페인 함대하고 영국하고 싸우기도 하고 포르투갈하고 싸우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싸운 전쟁이 열두 번이었고요. 전쟁 없이 지금처럼 무역전쟁으로 싸운 게 네 번입니다. 어? 네 번 정도 됩니다. 어, 대부분 힘으로 싸웠죠. 음. 그리고 그, 그렇게 된 게, 어, 미국 애들이 대부분 다 알고 있다는 거죠.
뭘 알고 있냐? 상대방이 사십 퍼센트일 때, 육십 퍼센트일 때 짓누르기 시작합니다. 상대방이 그만큼 크면은 아예 밟아버리죠. 그래서 그 나라를 소비에트 영, 공화국처럼 아예 작살을 내던가 분열을 시키던가 아니면 못 일어서게 일본 경제처럼 아주 후려칩니다. 어? 후려쳐서 잃어버린 십 년, 이십 년 뭐 얘기하잖아요. 십 년? 어? 일본을. 알고 보면 미국이 시작한 겁니다. 미국이 그렇게 만든 거고요. 사실. 어. 지금은 중국하고 그걸 하고 있죠. 그러면서 우리나라 수출이 많이 힘들어졌어요. 물론 좋아진 부분도 있고요. 일정 부분은. 근데 음, 일, 지금 미국과 중국 두 나라가 싸우고 있는데, 어, 그거로 인해서 득보는 나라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니에요. 우리나라는 절대 아닙니다. 득보는 나라는 어느, 어디죠? 일본입니다. 일본. 일본은 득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음, 우리나라는 득을 보는 나라는 아니고요. 피해를 보는 나라 중에 하나고요. 왜 그러면 중국하고 수출이 상당하거든요. 삼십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우리나라 미국에 의존하는 비중이 중국보다 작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중국에 의존하는 비중이 더 크다는 얘기죠. 중국이 한 삼십 퍼센트 되고요. 수출하는 게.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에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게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그러다 보니 중간에 좀 샌드위치가 된 경향이 있어요. 어. 뭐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경기 초기에, 침체기 초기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뭐, 어, 한국경제연구소나 이쪽에 보면은 말씀한 것처럼 내년서부터는 일 퍼센트대래요. 우리나라. 어? 뭐 근데 미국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얘기하고 있죠. 어? 근데 이게 원인이 있어요. 이, 삼 퍼센트 가고 미국 애들이. 응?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삼 퍼센트 가는 거는 지금 미국 애들이 셰일 오일가, 오일이, 응? 제대로 터졌어요. 제대로. 어? 매장량도 엄청난 양이 발견됐고, 그래서 이제 이라크하고 뭐, 어, 티약티약하고 사우디하고 티락티약합니다. 요즘. 왜? 난 니들 필요 없어 그랬어요. 어? 가서 도와줄 생각도 안 하고 그러고 있죠. 어? 이젠 더 이상 필요 없다고. 그 매장량이 어마어마하고요. 어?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성장률이 점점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에너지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솔직히 에너지가 없습니다. 어? 개발할 데도 없고, 솔직히 개발할 수 있는 곳은 북한밖에 없죠. 솔직히 우리나라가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지금 입장에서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이기 때문에 무역전쟁이 일어나면 수출이 상당히 힘들어지고요. 음, 일정 부분, 어, 정리해고나 명예퇴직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거. 음, 여러분도 알다시피, 음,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어, 보면은 준비가 안 되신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솔직히 어, 나이 드신 분들이. 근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무슨 준비를 해요? 노후 준비를 좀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왜 그런 얘기를 제가 말하냐면 지금 세상이 여초 사회에 진입한 지가 꽤 됐습니다. 여러분, 여초 사회가 뭔지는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여초 사회는 남자와 여자의 비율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옛날에 남자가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여자가 많습니다. 우리나라가. 그게 언제부터 발생했냐? 이천십오 년부터 발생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발생이 돼서 점점 점점 커지고 있어요. 물론 고령화 사회의 문제도 있죠. 음? 여자들은, 어, 오래 사시고 남자들보다 남자들이 빨리 죽죠. 솔직히 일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여초사회에 진입하고 있고요. 그리고 신생아 비율이 많지 않다는 걸 여러분도 알다시피 어, 지금 우리나라가 좀 암울해요. 솔직히. 어? 미래는 조금 뭐 한국 자체만으로 상당히 힘듭니다, 여러분. 어? 우리나라 강대국가기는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인구 비율이 그래요. 어? 인구가 많지 않다는 소리예요. 앞으로. 어? 음, 하다못해 예식장은 점점 망할 거고 장례식장이나 요양원이나 이쪽은 사업은 잘 될 거예요. 어? 돈이 많고 좀 넉넉하다 본인이. 근데 사업을 하고 싶다 정. 어? 빚은 없고 돈이 많다 그러신 분들은 그쪽을 좀 알아보시면 괜찮을 거예요. 왜냐하면 점점 고령화 사회고 여자들 위주의 사회입니다. 여자들이 많은 사회고요. 여러분들이 믿건 안 믿건 간에 세상은 흘러가고요. 그 세상의 흐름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뭐 단기간 일, 이 년 만에 막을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여자들이 많은 사회로 넘어간 게 벌써 삼 년, 사 년 됐고요. 어, 이게 점점 심해져서 이천이십이 년 정도 되면은 여자들이 남자들을, 어, 대놓고 부킹하는 세상이 일어날지 몰라요. 어? 지금 그런 실정에 와 있습니다. 경제가 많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는 시점이죠, 지금은. 근데 여러분, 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다 나쁜 건 아니에요. 뭐가 좋냐면 요번에 지나면, 요번에 잘 넘어가면 여러분들이 신분 상승할 수 있는 기회도 오는, 오고 있다는 거죠.
음, 경기 침체가 오면 많은 사람들이, 빚을 진 사람들이 자살하거나 죽는 사태가 많이 벌어집니다. 여러분들이 절대 빚지시면 안 되고 빚이 있는 분들은 많이 줄이셔야 돼요. 더 줄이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은행들이 계약을 바꿉니다. 응? 기존의 계약을 바꿔서 원리금 상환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어? 그걸 좀 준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어, 뭐 절대 이직하거나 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그리고 새 차 사는 거는 진짜 안 되고요. 어? 아무리 돈 있어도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조금 참으시고, 그리고 결혼을 앞두신 분들도 조금 어, 내 집 장만이나 이런 거는 조금 보류하세요. 응? 그럼 일, 이 년 뒤이면은 내가 원하는 집을 조금 더 싼 가격에 사실 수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렇게 흘러가니까요. 음. 그리고 이번에 잘 넘기셔서 이, 삼 년 잘 넘기시면 기회가 옵니다. 중국이나 우리나라에 음, 다시, 다시 바닥에서 올라가는 시기가 돼요. 지금 내려가는 시기인데, 어, 다시 올라가는 시기가 옵니다. 그때 투자를 하셔서, 음, 그때는 투자입니다. 어? 투자를 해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이 올해 내년에 잘 참고 견디시고 화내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생활을 하십시오. 그러면은 음? 좋을 거예요. 어? 사치나 이런 거 부리시는 분들은 좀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어? 내 가정을 지키려면요. 어? 어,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코리아 루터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